이런 거 하나 사면 너무 뿌듯해요. 안 그래요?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 도구는 색연필입니다. 컬러도 많고 사용하기도 쉽고 표현되는 느낌이 좋아서 색연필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. 그리고 색연필만큼 애용하는 건 브러쉬 마카입니다. 이게 왜 브러쉬 마카냐면요. 마카는 칠하면 금방 마르고 화려하고 선명한 색감을 표현할 수 있어 좋아요. 색연필과도 잘 어울리고요. 전에 쓰던 건 알파 마카였는데 이번에 더 많은 컬러가 있는 오후후 호놀룰루 마카를 사봤답니다. 이건 처음 써봐요. 발색표 하나 동봉되어 있는데 이걸 직접 스캔 더 복사해 몇 개 더 만들었어요. 마카는 뚜껑색이 아니라 종이에 발색되는 컬러를 참고해야 좋거든요. 하나하나 직접 칠해서 만들었답니다. 168개나 돼서 눈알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일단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워요. 앞으로 이걸로 그림도 많이 그리려고요. 클로젯 오시는 분들 이걸로 그림 배워요. 어때요? 두근두근 설레지 않나요?